그건
막 그렇게는 그런 건 안 했지.
정말 그때는 너무 김완선이었는데 그냥 완전히 나는 그게 너무 기억이 너무 많이 난다.
어린 나이에.
그래서 그냥 항상 좀 약간 외로워 보이는 느낌? 옆에 가서 앉아있고 싶다 이런 생각.
근데 앉아있진 않았어?
다가가지 못하지. 나는 합창단이었고 김완선이었는데.
아니 뭐. 나는 어떻게 보면 가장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았던 시기가 나한테는 좀 가장 힘든 시기였지.
언니 힘들었던.
그러니까 완선이야말로 한 번도 웃은 적이 별로 없지, 무대에서.
거의 웃은 적이 없어.
환하게 웃는 표정이 기억이 안 나네.
이번에 콘서트 하면서 엄청 웃게 되길 바래.
환하게 웃으면 좋겠다.
근데 내가 웃으면 사람들이 더 어색해한다?
아니야.
언니가 어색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.
아, 그런가?
그러면 이거 대충 치우고.
치웁시다.
너무 행복하다.
I hope the next joyful.
이게 뭐냐면 자기 프리다 칼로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알지.
왜 알아요?
이 사람이 죽기 직전에 이 죽음의 여행이 행복하기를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기를.
응. 응. 아, 그렇게 말했대. 얼마나 힘들었으면.
And I hope never to return.
Never to return. 언니도 그래요? Never to return이에요?
Never to return.
그러니까?
당연하지. 한번 살았으면 됐지 뭘 또 살아. <laughs> 난 그래서 매일매일 즐겁게 살아. <laughs> 행복하게.
안 돌아올 거니까.